이거 다 끄집어내야 되지? 어제 행사에 이천이들. 아, 예. 아, 내가 할게. 너부터. 그러니까 이름하고 전화번호 빠졌네요.
아, 예. 아, 어, 어, 어디요, 어디요?
다 작성해서 주도록 하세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좀 다 작성해서.
아, 전화.
그래픽카드 가지고 있는 게 어떤 걸 가지고 있을 거가요?
혹시 노트북에.
노트북에 있는 걸 빼서 쓸 수는 없죠. 네네, 그건 안 되는 거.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네. 저는 노트북에 있는 거를 뺏을 수 있는 줄 알고 그렇게 표시했어요.
아, 노트, 노트북에 있는 걸 빼서 쓸 수는 없고요. 여기 모니터 쪽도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 모니터 쪽이 엉망이 됐네.
사장님, 저 확인 다 됐습니다.
어, 아니, 모니터 때문에 저쪽 모니터, 이쪽 모니터 섞이면 안 되는 거 알지?
해야 되거든요.
오늘 아닙니다. 토요일은 당일 볼래? 어, 그러네. 바로 끄고
교체하시는 건 동일 제품은 교체도 가능하시고.
조금만 좀 기다릴게요. 예. 여기 이십 분 상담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경기도 김포에서.
아, 김포요?
네.
음. 저거 지금 각자 하는 것 말고 한 대 더 남았다는 거죠, 오늘 게.
네.
우리 나이가 총각이
딱, 딱 스무 살이에요.
어?
딱 스무 살이에요.
몇 년생이?
공삼 년생이에요.
아, 미안한데 공삼 년생은 상담 안 되는데?
아, 그럴까요? 어.
여기 밖에도 안내문 붙여놨는데 상담표에도 안내문을 내가 세 개나 붙여놨는데 확인을 안 했나요?
아, 죄송해요. 아, 네, 못 봤네요.
어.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온 건가요?
네, 제가 직장인이라서.
아니, 그거하고는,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이야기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부모, 예, 부모, 아, 그럴까요? 네, 부모님 저 전화 바꿔드릴.
예, 네네네. 상담하다가 학생이 지금 그 십구 세라고 제가 알게 돼가지고 전화를 네. 드린 겁니다. 컴퓨터 그 구매 금액 예산은 얼마 정도까지 좀 그 이야기가 돼 있을까요? 그 컴퓨터가 너무 고가 금액이기 때문에 네네네.
아, 그렇죠.
나중에 이제 예, 그렇게 하고 이해해 주시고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부모님 허락하신 거죠? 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통화 끊어도 돼.
네.
음, 음. 알겠지만 이제 자녀들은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자녀들은 성인이라고 하고 그 담배나 술도 십구 세로 바뀐 거 나도 알고 있는데 어, 컴퓨터는 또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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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저는 딱 열아홉 살이죠. 만 십구 세.
만, 야, 만 십구 세가 고등학생이지. 만 이십 세.
성인. 네네네.
마스크를 써서 나이가 구분이 잘 안 돼가지고, 어, 보통은 어려 보이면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보호를 받는 나이대가 좋은 거야.
아, 네네네. 네네네.
어, 법이나 계약상에서 미성년자의 특권이 있거든.
네네네. 그죠, 그죠.
사인해놓고 사회적으로 미숙해서 잘못 알았다 하고 변명하고서 철회할 수 있는 기회를 나라에서 주는 게 미성년자단 말이야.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어, 근데 그런 거 무시하고 아니 난 뭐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러면은 큰일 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야, 상훈아, 판때기 좀 바꾸자. 미안하다. 이게 내가 몇 년 동안 쓰던 판때기라 판때기가 딱 바뀌니까 크기감이 바뀌. 판때기하고 볼펜을 평소에 쓰던 게 아니고 다른 게 쓰면은 굉장히 게임은 전혀 안 하나요?
네. 아, 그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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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야, 기본 쿨러로 괜찮까?
이게 이 정도 사양이면
혹시 근데 이 정도 사양이면은 아, 네.
이만 오천 원짜리라도 한 개 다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아, 말씀하신 대로 해주십시오.
하나 달자.
예.
쿨러 한 개 달자. 심심하다.
예, 사,
아이 파이브에 암만 사무용으로 쓴다 해도 아이 파이브에 기본 쿨러 다는 거는 좀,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정 시간보다 조금 앞에 당겨 잡거든?
네네. 네.
있으니까 와서 조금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아, 네네, 그럼요.
그러니까 저번 주 같은 경우는 갑자기 중간에 막 일이 생겨서 예상 시간보다 한 사십 분씩 더 기다리신 경우도 있거든.
아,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상윤이 요거 하면 되고, 이거는 끝난 건가?
어, 드라이버만 나왔습니다.
오늘 이십사 일이지, 그지?
네, 이십사 일입니다.
아, 들어가.
삼공육구 아, 스무 개 맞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스크림 먹냐?
아닙니다. 이거 닭가슴살입니다.
야, 그걸 센 거를 먹어?
아니, 다이어트 너무 좋죠.
코딩. 어, 코딩 하신다고요?
아, 이제 배우려고 세팅.
아, 이제 배우려고.
예, 예.
어, 좋습니다. 저도 평생 해보고 싶었던 게 사실은 코딩, 프로그래밍 짜는 건데, 문과 출신이라 도대체 배울 기회가 없어가지고 학교 다니면서 막 C하고 이런 책을 억지로 사서 혼자 봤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더라고.
아유,
그래서 딱 하는 데가 거기까지잖아. Hi Visual 하고 그 다음에 시계 딱 만드는 데까지.
Hello World.
어, 어, Hello World 하고 시계 만드는 데까지 딱 하고 그까지 그냥.
Hello World.
일본어도 맨날 그거다. 히라가나 딱 다 외우고 이제 가타카나 반쯤 외우다가 네. 에이 하고 다 일 년 있다 까먹고 다시 또 히라가나 배우고 가타카나 반쯤 외우다가 또 까먹고 무한반복.
여기 안 좋은, 여기서 안 좋은 거.
지금 사양 자체가 굉장히 높은 것이에요.
네.
삼공칠공이나 삼공팔공급이면은 다 쓰리 팬짜리인데 소음이 안 날 수는 없을 겁니다.
아, 그,
코딩하는데 왜 삼공칠공, 팔공이 필요한가 했더만은 그거나 딥러닝은 실제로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아니, 그, 그게 도전하려고 지금.
내가 방금 전에 오늘 좀 한가하다 했지만 딱 그 말 끝, 한가하다 하니까 딱 들어오시네, 한 분이.
없, 없이도 되는, 예, 지금 케이에프 저걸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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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케이에프열. 상담자 다 쓰시, 다 쓰셨나요? 아, 케이스도 선택하셨나요? 케이스 저 저 끝에 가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왼쪽 눈하고 오른쪽 눈하고 티 나나요? 티 괜찮나요?
예, 예, 예.
아, 그럼 카메라 왼쪽으로 해도 괜찮겠다, 오늘은. 지금 이게 제가 쓰려고 하는 게 에이지 육이공이나 얼마 전에 이 쿨러 두 개 비교한 영상 혹시 보셨나요?
예. 그 표현은 기억이 나요. 위에 뚜껑이.
테스트에 사용했던 쿨러가 저거거든요. 에이케이 육이공.
아, 예.
그래서 저번에 몇 번 그 영상 안 보신 분한테는 혹시 오해가 될까 봐서 말을 안 드린 거고, 만약에 그 테, 테스트에 사용했던 저 에이케이 육이공을 블랙을 쓰실 거면 이만 원에 깎아 드릴 거예요.
예.
어떻게 그 밀봉 상태로 드릴까요? 테스트에 저거를 이만 원을 지시해서 드릴까요? 선택.
피씨에서 하면 예.
알겠습니다. 네, 컴퓨터입니다. 네네, 그 저희한테 조립하신 컴퓨터인가요? 아, 예, 언제 구매하신 거죠, 저희한테? 삼공팔공은 칠백 와트로 조금 부족합니다. 네, 삼공팔공은 권장이 팔백오십 와트예요. 볼까요?
이거 저희 이제 예요.
그 가능하면 직접 같이 확인을 하고 나가는 건데, 이제 어저께 일단 되는 건 확인을 하고 가셨으니까 확률적으로 어젯밤에 되던 게 오늘 아침에 갑자기 막 깜빡거릴 일은 또 없을 거잖아요, 그죠? 혹시 여분의 모니터가, 혹시 여분의 모니터가 있을까요? 아. 케이블 때문에 그런 멍, 그 멍멍 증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아, 네네네. 케이블 한번 바꿔서 그러니까 기존에서는 뽑아버리고 바꾼 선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게 원래
오케이 구글, 유튜브에서 가을 노래 틀어줘.
저 가을 스테이션을 재생합니다.
고민해봤나 학생?
네, 그대로.
어. 칠백 와트 파워가 딱 맞춰서 왔구나. 너 이거, 너 수리남 이거 봤냐?
저 아직 안 봤습니다.
나 일 회만 봤는데 재밌더라.
예.
이 아저씨가 연기를 너무 잘해.
아, 너무 하정우인가요? 아니면 친구?
하정우 친구. <laughs> 하정우 친구.
약, 약간 바보 연기. 그 맥심 커.
구구단 물어보는데, 아, 운전하는데. 근데 왠지 이 아저씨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아, 원래 이런 역할 죽지 않습니까?
어, 그런 착한 바보 친구 역할.
네.
죽을 것 같아.
아, 아직 나오고 있나요?
아니, 단 육 회까지 아마 다 엔딩 났을 거야.
아.
아, 컴퓨터 가지러 오셨어요? 이 컴퓨터 주는 받아가는 쪽, 이쪽, 이쪽에서 이야기하시면 돼요.
어, 네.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예. 자신 있는 페이스들이네, 둘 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나도 자신 있다. 나 오른, 오른쪽이 자신 있어.
방송 준비 중이라서 저도.
어, 그래?
<laughs> 이 친구는 지금 게임 아까 전에
있어요.
게임용으로.
예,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아니, 아침에 아까 전에 일단은 본체를 들고 왔어요. 제가 얘가 쓰던 거를 중간중간 몇 달 전부터 계속 블루 스크린이
예. 음. 컴퓨터 몇 년쯤 된 거죠?
이게 한 이 년 쓴 것 같아요. 이 년?
이 년?
네.
이 년 썼으면 아직 쌩쌩한 친구인데?
네.
혹시 중고로 샀나요?
이렇게 이제
이 년 전에?
제가 컴퓨터 잘 몰라서 이제 그 쿠팡에서 주문했는데 그 중고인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픽 카드 직접 보시고.
컴퓨터 사양이나 구매 내역서 있나요? 얼마 주고 산 건데?
그 당시에 칠십,
칠오공공? 이 중고인데? 이 년 전이면?
칠오공공.
본인은 이 년을 썼지만 실제 사용 연수는 뭐 한 육 년이나 오 년 정도 됐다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기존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오해가 정리가 돼야 다음 세기를 가든지 어떻게 하든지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그 아프리카 한다는 친구는 내가 짧게 일 분만 이야기하고, 우주왕복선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결혼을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네.
뭔가 한번 했다가 물리지 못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내 나름의 인생의 모토가 있는데, 그 모토가 실패는 선택을 잘못해서 실패를 하는 게 아니고 선택을 늦게 해서 실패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화면을 만드는 게 그 아, 네.
언제든지 물릴 수 있는 거야. 지금 컨텐츠 고민하다가 시간을 보낼 게 아니고 그냥 투척을 해보는 거야.
들어가 있고요.
뭐 먹방도 해보고 게임 방송도 해보고 요리도 해보고 컴퓨터도 해보고 뭐 이 옷 갈아입는 거 뭐라고 그러노?
있고 여기 윈도우 들어가 있어요.
포스터 룩북, 어, 룩북도 해보고 버추얼도 해보고 해보고 그 중에 하나 내한테 맞는 게 있고 반응이 좋은 게 있고 그렇게 찾아가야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개월 동안 고민을 했어. 예를 들어서 고민해서 탁 콘텐츠를 만들어서 시작을 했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반응이 없으면 어떡할 거야? 육 개월 동안 고민은 그냥 날라가. 야, 너가 관심 없, 너는 너의 수준이 떨어져서 나를 이해 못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고민해서 했는데, 야, 재미있을 거야, 봐봐. 안 봐, 사람들. 집을 산다거나 결혼을 한다. 이건 한번 하면 물리기 힘들잖아. 그런 것들은 충분히 고민을 하고 해야 되겠지만, 유튜브는 아프리카 시작하는데 컨텐츠 고민하는데 뭐 한 달, 두 달 걸려요. 이런 거는 시작 못해. 일단 저지르는 거예요. 길 가다가 정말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횡단보도를 건너가 남은 시간이 십오 초 뜨는데, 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빨간불 바꿔버리고 또 이거 가보니까 벌써 지하철 타고 가버렸어.
이거 잘못 꽂아요.
놓쳐버리는 거야.
이거는 이제 에이에스 거예요.
생각하지 말고 바로 뛰어야지. 아니다 가면 돌아오면 되잖아. 아, 이거 핸드폰 좋은 거 새로 나온 거 아이가 이거 이번에?
네, 맞아요.
이번에 나온 거죠.
이거 뭐 패턴 풀면 이래 풀면 되지 뭐. 전국에 패턴 다, 다 공개됐다. 예. 패턴 바꿔.
네.
누가 이런 패턴으로 써놓은 한 번만 보면 다 아는 거지.
아니 폴드 포를 패턴을
그리고 오늘은 조금 한가할 게, 그, 야, 화요일 날 사공팔공 발표했나?
네.
수요일이었나?
수요일이었어요.
수요일 날 딱 발표하고 그날부터 있잖아. 수, 목, 금 삼 일 해가지고 우리가 삼공칠공 티아이, 삼공팔공 십이 기가 엄청 나갔거든? 왜 나간지 알지?
예.
사공팔공 가격 나오는 거 보고 대기했다가 우르르 몰린 거지.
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시장에 또 삼공팔공이 재고가 또 모자라게 될 거야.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겠지. 어, 하나 만들었어. 그래, 그래, 키슨.
네, 이제 정전기도 세니까요.
어, 그래, 뭐, 니 뭐 만드는 거 그런 거 좋아하더라.
하나 만들. 아, 네, 네.
야, 맥도날드 가지 마라, 그럼. 오래 걸리니까. 맥도날드 말고 밥 먹고. 어제 많이 해놔가지고, 너가.
아, 맞습니다.
그래. 열두 시 상담 한번 와보세요. 이 지역 멀리서 오셨나요? 아, 그 오늘 일정 때문에 오늘 할지 뭐 내일 월요일 해도 될지 일정 때문에. 아, 그거, 아, 그래, 그래. 확인해드리고 그냥 바로 드려, 포장해드려. 응.
이십만 원입니다.
이거, <laughs> 이, 이 글자는 뭐냐?
굉장하죠. 예, 룬문자입니다.
<laughs> 룬, 룬 문자야?
예.
아, 룬 문자도 알파벳. 아, 그렇구나. 이게 룬 문자구나. 마블 시리즈 좀 맞네. 어. 식사하고 와서 조금만 기다렸다 달라고 그러세요. 네.
그러면 바로 찾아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찾아드릴 수 있어?
그렇죠.
내가 잘못 들었나? 구십 티아이를 백이십구만 원에 샀다고? 어? 진짜로?
네네, 그 특가 풀린 게 케이사존에서 그 특가
아, 예,
아, 케이사도, 아.
풀렸던데.
판, 판 적 있습니다. 그거 이벤트를 해가지고 나온 적이 한 번 있어요.
몇 대나 팔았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한 백 대 가까이 나왔어요.
백 대를 그렇게 팔았어? 언제?
네,
아, 그 사공 발표하는 그날?
예, 그날 새벽에 이렇게 <laughs> 성능 보고.
오. 아, 칼라풀하고 같이 했구나. 야, 진짜 잘 잡았네. 아니, 그 뭐 선착순이었던 거야?
예.
추첨이었던 거야?
아, 그냥 이백 대 뭐 판매, 처음에는 구- 그 사천 번에 발표 직전이라서 좀 인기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딱 처음에 그걸 보고 이제 결제를 하고 나서 보니까 세 대 남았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삼공구공 티아이를 사놨다고 하니까 엑스엠피램은 여기 갖고 있는 우리 거는 다 성능은 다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네네.
여기 델타 램이고요.
네네.
트라이던트 모양 많이 봤을 거예요.
아, 이건 그냥 브랜드랑 뭐 이런 거 차이란 거죠.
그렇죠.
예.
로얄.
기본 서버입니다.
어, 만원. 인터넷 가격이 그게 팔천, 뭐 구천 원인가? 뭐 그럴 거야. 어.
로얄은 뭐 다른 게 그냥
뽀대. 다음 주에 하게 되면은 그 뭐야 라파엘 하고 싶어질 것 같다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다음에 오시는 게
조금만 더
<laughs>
아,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마음이 확
기다리시고
어, 그래.
그냥 사버리는, 질러버리면 뭐 이렇게.
아. 음. 아니, 그러니까 라파엘을 기다리실 거면 기다리세요.
아니요, 근데 들고 갈 수는 있겠죠.
들어갈 수는 있어. 잠깐, 그래픽카드 안 갖고 왔잖아.
예, 예.
그래픽카드 없으면 가벼워요.
아, 그래요.
잠깐만, 일, 일정 좀 볼게요.
하고 잠시 더 드려야 돼서
그건 빼고, 잠깐만. 민욱이가, 아, 잠깐만. 이거 언제 되셨다고?
일 년 반 정도 되셨어요.
일 년 반 정도? 일단 파워 불량 맞는 것 같아?
네, 확인했습니다.
그럼 접수만 해놓고, 예.
네, 접수는 해놓드렸고요. 혹시 가격적인 부분.
수리는 가격은 뭐 그때 봐. 뭐 섭섭치 않게 할 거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캐슬론하고 동급이 없을 거야. 아마 약간 상급으로 가야 될 거예요.
네네네.
상급으로 가게 되면 그 차에 가고 뭐 기-, 공임비 조금 들어가든지 그렇게 할 거예요.
네.
뭐 걱정 안 해. 전화번호만 받아놓고 화요일 오후로 잡아놔라.
네.
지금 수리들 밀린 게 몇 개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실제로 컴퓨터 나가는 숫자는 비슷하거든. 오늘 좀 한가한 게 아침부터 손님들 있잖아. 한 팀 끝나면 한 팀 오고 한 팀 끝나면 한 팀 오고 해서 저 앵글에 보이는 거 있죠? 우리 직원들이 막 해고 해고 남아있는 게 저거예요. 저게 또 화요일까지 나가야 되는 애들이. 저거 하나가 컴퓨터 한 대거든. 어, 그래서 오늘 보고, 아, 오늘 좀 한가하네요 하면은 여기 우리 지-, 일하는 직원들 뭐라 하겠어. 백조의 발은 엄청 빨리 움직이고 있거든. 그리고 오늘 이제 마침 또 우리 직원 한 명 휴가 가갖고 그것 때문에도 좀 한가한 것 같아.
음,
휴가, 휴가 간 걸 어떻게 알고. 그런데 오늘 그래도 벌써 열 명째야 오늘.
어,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탁 끊겨서 와이파이로 하고 싶으세요?
<laughs>
컴퓨터는, 응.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랜선, 랜선.
무선 하고 싶으면은 이게 젠더 하나만 꽂으면 돼요.
아, 그래요?
네네.
아.
혹시 알고 있나요?
좋아서.
아, 왼쪽 얼굴이 마비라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이 보이게. 이쪽은 잘생겼어. 이쪽은 좀 고사양기. 토탈워, 파라독스.
스텔라리스 얘는 좀 씨피유 많이 쓰고 얘는 지피유 너무 많이 쓰고.
이게 일단 까야지 조회수가 나오니까 까는 거지 일단. <laughs> 그러니까 뭐 나오면 있잖아. 뭐가 안 되는 이유 이런 것부터 찍더라 사람들이. 어, 아니, 아니, 이, 이 그래픽인데 고사양이라고?
팔십 시리즈는 아직 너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전투 씬이 따로 있어요.
아, 하나하나 모델링이 다 돼 있고.
네, 지피유가 좀 많이.
야, 이거 재밌겠다.
네, 이거
여기서, 여기는 저끼리 싸우고 있고, 여기는 싸우고 있고, 여기는 싸우고, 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스타크래프트처럼 막 빠른 손놀림이 필요한 게 아니고 정말 전략을 잘 짜서 군인을 어디에 배치하고, 아, 뭐 궁병을 어디에 배치하고 그런 게 중요한 거네.
그, 그것 기병하고 공병 나오고.
시간 엄청 잡아먹겠다.
어, 저거 한번 하면 하루 사라집니다.
한 판 하면 밤새겠는데? 내 옛날에 커맨드 컨커 하면서 그렇게 커맨드 컨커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게임이.
아, 씨엔씨도 좋아했는데. 씨엔씨도 재밌.
그러니까 좀 그래, 옛날 메달 오브나 그 뭐야 콜 오브 듀티 이런 것도 이 차 대전 배경일 때는 뭔가 좀 뭐랄까 예전 자체는 안 좋지만 그 게임의 낭만은 있고 좀 그랬는데, 이게 뭐 이제 다 뭐, 뭐 제트 뭐 날라다니고 무슨 방탄복 입고 뭐 여기 뭐 이 스카우트 해갖고 뭐 다 보이고 이러니까 이게 뭐 이 예산이 얼마쯤이에요?
양 낭만 있죠. 그쵸, 그쵸. 그 지금 아, 이백, 뭐, 이백.
경기도 시흥은 지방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아, 아.
아, 저희 지금 두 시간 걸려서 지금 차 막혀가지고.
수도권 외곽. 씨알 천 블랙? 저번 주에 한 박스씩 들어왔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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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나 짱 박아 놓은 게 흔한 쿨러라 있는데, 잠깐만. 씨알 천, 씨알 천. 야, 씨알 천 블랙이 없을 리가 없을 건데. 그게 저번 주에도 씨알 천 화이트가 없어갖고 그래 찾았는데. 그러네, 없네. 소음 나오는 걸 찾았어. 그래, 잘했다.
네.
그러면 나하고 다시 돌아오고 가면 서로 힘들다. 나갈 때 한 번에 하는 게 낫지.
맞습니다. 네.
음. 지지대 필요. 이거 나갈 때 한번 물어. 이 그래픽카드 뭐고? 칠공 티아이가?
맞습니다.
한번 물어봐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지대 필요하실지 어떨지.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그래픽카드 정리 누가 있냐? 아, 삼공팔구 십이 기가짜리 삼공칠공 티아이가 있어. 기억을 하면서 자꾸 자기 차네 자기 걸로 무의식중으로 헷갈려요. 아무 생각 안 하고 습관적으로 빼다가 하면 다시 한참 안 보이다가 이제 그래픽카드를 직접 빼갖고 시리얼도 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알고 있죠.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요즘 이더리움 끝나버리는 바람에 예, 시중에 채굴 그래픽카드 풀렸다는 이야기가 자꾸 나오니까 나 바람 쐴 겸 위에 씨제이 아저씨 오셨나 한번 보고 올게.
네네. 책을.
일일공공 와야 되는데 큰일이네. 오늘 세 개 와야 되는데 아, 이거 싹 다요?
이거 다 세트 아니에요?
어, 맞아. 맞기는 맞아요. 여기 보고 캡처보드 가격은 저기 있거든요.
아,
케이스를 까면 안 돼, 아직은. 까면 안 돼.
예.
이거 뭐 구경하고 싶으면 구경하세요. 이건 다 캡처보드예요.
캐시보드요?
캡처보드고, 카메라는 여기 모델명 다 있어. 근데 하면 여기 에버미디어 본사가 바로 옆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필요하면 우리가 뭐 하-, 그래서 가격을 몰라.
홍보, 아, 홍보용으로 해주신 거구나.
뭐 황보 우리 바로, 바로 옆이거든, 에버미디어 본사가.
아, 예.
후면편이 원래 그거 메인편 아이가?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일 메인.
그 케이스에서 뗀 거 아니고 그냥 뗀 거지?
아니면 케이스에서
같은 케이스에서 이렇게.
케이스에서 떼온 거야?
네.
사람이 바뀌니까 바로 되지.
네.
그래서 원래 옛날에 그 유통에서 나온 건데 문제가 해결이 안 될 때는 세 가지를 바꿔라 했다. 시간과 장소와 사람. 지금 약간 고민되시면 지금 말씀하셔야 돼요.
컴퓨터 수령하러 오신 분 오시겠어요?
네네. 그래픽카드를 안 넣을 거면은 일일공공 에프가 안 붙은 걸 써야 되고, 그래픽카드를 넣을 거면 이거를 써야 됩니다.
전화번호 뒷자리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그리고 정리해드리자면은 이거 단독으로는 피파는 안 됩니다. 테이블 위에 말고 지금 스타트 할 거는 없지.
없습니다. 지금 요거 끝나면 바로.
그럼 하나를 더 하게 되면 세 대네? 십육 일 거 누가 하고 있나?
아니요, 아니요, 저 뒤로 빼놨습니다.
다시 뺐어?
네, 지금 하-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에이, 이게, 이게 걸렸네. 이게 두껍잖아. 여기를 나눠야 돼. 세 시 반 더 걸릴 거예요. 네 시쯤 돼야 될 거예요.
혹시 최고 무료 주차 시간이 몇 시간이에요?
세 시간씩 반복이요. 차 몇 시에 다시 넣나요? 금방 오셨죠? 여기 앉아 계신 분이 먼저 오셨어, 아까.
그 디디알 파이브.
아, 아, 아이고, 잠깐만. 어? 컴퓨터 찾으러 오신 분? 예, 컴퓨터 찾으러 오신 분요? 예, 컴퓨터 사, 아니, 이거 컴퓨터 찾으러 오신 거 아니세요? 아, 예, 여기부터 먼저 드리라, 그럼.
아, 네네.
아까 먼저 온 분 있는데 지금 화장실 가셨나 보다. 여기부터 먼저 찾아드리. 칠삼오이 안 보인다? 아, 여기 있구나. 둘 다 기쿨이지? 그 다음 상담하실 분 다 작성하셨으면 주세요. 다 작성했나요? 네.
파티션을 추가를 할 수 있긴 한데.
원래
오,
지금 찾으러 오신 분 다 찾아드렸나?
거의 그렇습니다.
어, 찾으러 온다 아직 못 받으신 분 있나요?
이거 지금 이거
다 했어? 어, 조금만 놔두고 그러면 이거 들어가죠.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브루키. 램 주세요. 램, 램, 램 주세요. 램. 네네.
그러면 동일한 금액 오십팔만 초기 공장은
레이저 키보드는 저기 잠실 가니까 있던데? 잠실 월드타워 쪽하고 저기 저기 강변, 강변에도 용산 아이파크에도 가면 레이저 있어요.
네, 구칠칠구요.
어이구, 이거 뭐 가져가신 건가? 네 시, 이십사 일 네 시인데? 아, 육천육백이지? 아.
아, 이거
자, 여기 사양 확인해 드릴게요. 먼저 이름이 윤서고 맞고, 자, 씨피유 일이사공공 에프, 메모리 삼십이 기가, 삼성 거 십육 기가 두 개 들어가 있고, 있고 메모리 십육 기가 육육공
네. 네.
오늘 날짜도 아, 파워예요. 이게 소모품이.
리부팅이 직접 사용하시는 컴퓨터라고 그러셨죠?
네. 거의 주로 하는 건 거의 배그.
이런 것들은 거의 인터넷 가격에 거의 맞추거든요. 아마 택배비 하면 우리가 아마 더 쌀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맞춰놨는데 씨피유는 그렇게 가격 맞추지를 못해가지고. 램 삼성 거요? 아니면은, 아, 아, 게일 거는 없고, 지스킬, 티포스, 팀그룹이요.
아, 그럼 팀버 팀그룹
예, 요런 애들은 우리가 가격 어느 정도 맞춰서 팀그룹 몇 기가짜리요? 팔 곱하기 이요?
십육 기가, 네, 팔 곱하기 이요.
팔 곱하기 블랙 화이트.
블랙으로.
밀봉 확인하세요.
네.
이것도 씨피유 지금 꺼낸 부분들 밀봉 다 확인하고, 이제 여기 마무리하고 더하기 해드릴게요.
네.
계좌이체도 상관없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지? 그럼 금액은 지금 바로 한 번에 지불을 하고 뭐 찾으러 오는 거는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날 올 수 있잖아, 그치?
내일 쉬세요?
어, 일요일은 쉽니다.
아, 그럼 다음.
지금 바로 나가시나요? 누군지 몰라도.
비닐봉지를 한 두 개 드릴 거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거에 반만 넣으세요. 지금 너가 하는 마지막 그게 시형 끌 거야?
시흥이요?
어, 시형이라고, 어, 시형, 아, 맞아. 케이스 기스 나면, 내가 대전에 있을 때 조립하다가 기스가 좀 났는데 나는 신경을 안 썼는데 또 손님들 입장에서는 그 신경이 막 중고 케이스 썼다고 막 오해받고 그런다.
알겠습니다. 아, 네. 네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케이스 안 나게.
네, 이거.
사십이요?
네네.
요건 십이 세대 브라켓이 따로 있어야 됩니다.
아, 네.
그리스 쿨러 새로 교체해 본 적 있나요? 그래도 오늘은 기분이 좀 덜 바쁘다 싶은 게 탁탁 한 사람씩.
네. 아,
지금 전체 상담한 숫자는 비슷한데 저번 주는 막 밀려 있으니까 오늘은 삼공구공 티아이라 아마 팔 곱하기 세 개 빼놔야 될 거야.
네. 맞습니다.
네, 세 개 다 뺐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세 개.
거기 뒤에 종이 박스들 앞으로 그냥 막 던져줘. 버, 어, 버릴 거 있으면은 그냥 앞으로 던져놔.
종이 박스 말씀. 아, 네.
내가 치울 거니까.
시영이지? 시영 언제 끝나노?
지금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오케이. 그 월요일날 시간 바뀌지?
네.
음.
저희가 열 시.
그 뭐야, 대성이한테 카톡 하나 남겨놔라.
네, 알겠습니다.
어. 대전 하루치기 하고 내일 또 뭐 태안인가 뭐 하루치기 하고.
네, 태안가
야,
어, 레이싱. 레이싱?
레이싱을 하러 가는 거야?
서킷 가는 거예요?
어. 지금 저, 저, 저 마감할 거라 필요한 거 있으신 분 빨리 이야기하세요. 또 필요한 거 있으신 분. 예, 부품 확인해 줄게요. 부품 확인하고 포장은 조금만 기다리세요. 일단 부품 확인. 포장 다 했다. 포장만 하면 된다. 예, 이제 고무 이거 붙이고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에요.
음, 그분은 그냥 스티커처럼 그런 어, <laughs> 비싸네요.
대단. 여기 만 원이요. 어, 비싸. 그러니까 우리도 아 이게 뭐라고 만 이게 한 이천 원, 삼천 원 해도 되겠구만. 주차 한 번 더 할게요. 확인할게요. 주차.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요 손님들 충전하시라고 여기 갖다 놨다. 핸드폰 충전을 자꾸. 자, 빠진 거 없지? 예. 카, 카트 없고.